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다 같이 하나님은 온 세계의 왕 되신다. 세 번만 시작. 하나님은 온 세계의 왕 되신다. 하나님은 온 세계의 왕 되신다. 하나님은 온 세계의 왕 되신다.
아멘.
세계라 하면 보이는 세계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를 다 포함합니다. 보이지 않으나 실존하는 영적 세계, 또 보이는 모든 세계, 이 모든 세계에 하나님은 왕 되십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세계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시고 이 모든 세계를 다스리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 모든 세계의 절대 권력을 가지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이 모든 세계를 있게도 하시고 없게도 하시는 분이 또한 하나님이시고 이 모든 세계의 생명이 살게도 하시고 죽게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온 세계의 주권자, 온 세계의 왕 되십니다. 여러분은 세상에서 가장 귀한 존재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세상에서 가장 귀한 존재, 세상에서 자기가 어떤 존경하는 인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존재, 가장 지켜야 할 존재, 가장 행복해야 될 존재, 가장 강건해야 될 존재, 가장 복된 존재, 세상에서 가장 귀한 존재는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가장 귀한 존재는 바로 나입니다. 그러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존재인 나인데, 이 나, 내게서 가장 귀한 것, 이것만은 꼭 지켜야 되겠다. 이것만은 꼭 있기를 원한다. 이것만은 꼭 가장 소중하다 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내 목숨입니다. 내 생명. 내게서 가장 귀한 것, 내 생명, 내 목숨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 많은 것을 또 소유한다 할지라도, 또 그것을 가지고 내가 누린다고 할지라도 목숨 떠나면 그것들이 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건강을 지키려고 좋은 것 먹고 또 건강식품에다가 또 정신 건강을 위한다고 좋은 데 다니고 좋은 곳 보고 또 아프면 또 부지런히 병원을 다닙니다. 왜 이렇게 많은 시간과 물질과 또 귀한 것들을 다 투자해서 이렇게 하느냐 하면, 내가 중요하고 세상에서 내 목숨이, 내 생명이 가장 귀하고 소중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시간과 물질을 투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으니 바로 우리의 이 목숨, 생명, 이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모든 생명 있는 존재를 다 하나님께서 살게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심지어 다 죽어가는 자들을 다시 살리시는 분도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우리가 더 살고 싶다고 더 누리고 싶다고 애쓰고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오늘 너는 이제 오늘로 그만이다 라고 하시면 생명 끝나는 겁니다. 순간에 생명은 끝나는 것이고 그 많은 것들을 다 놓고 의식이 없는 무의식의 세계에 들어가게 되고 그 많은 것 다 써보지도 그 많은 것 다 누려보지도 못하고 그것들을 다 놓고 우리는 이 생명의 마지막을 맞이해야 되고 움직일 수 없는 존재, 썩어질 존재로 가고야 마는 것이 바로 우리의 생명이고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생명 중요합니다. 참 목숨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생명 있음도 또 생명이 끝남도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생명이 있을 동안에 내가 어떻게 사느냐, 어떤 삶을 사느냐, 무엇을 위해 살고 무엇을 추구하며 사느냐, 이것이 사실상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응목이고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냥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그냥 목숨 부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 무엇을 위해 사느냐, 이것만큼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수제자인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님께서 내가 고난받고 죽임을 당하게 될 거야 라고 주님의 말씀에 베드로가 발끈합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아니, 주님이 능력이 부족하십니까? 권세가 부족하세요? 주님이 우리에게 보이신 권세가 얼마며 능력이 얼마나 크십니까? 그런 주님이 고난받고 죽임을 당하게 된다니요. 주님의 능력을 우리가 눈으로 보고 주님의 권세를 우리가 직접 목격하고 우리가 체험했지 않습니까? 나병 환자 고치셨습니다. 중풍병자도 고치셨잖아요.
우리 장모의 열병도 고치셨습니다. 귀신 들린 자도 고치셨고, 심지어는 자연 바람과 파도도 잔잔케 하셨잖아요. 벙어리도 고치셨잖아요. 소아마비 아이도 고치셨습니다. 오병이어의 이적을 일으키셨잖아요. 그럼 당신은 도무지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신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신 분이 그깟 사람들에게 고난을 당하신다니, 또 죽임을 당하신다니 도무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가당치 않습니다. 정녕 그런 일 없을 겁니다. 그러니 지금까지 해오셨듯이 더 많은 기적을 행하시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환영받고, 그 덕에 제자된 우리도 더 풍요로운 삶, 환영받는 삶, 더 좋은 삶도 누리게 되기를 우리는 확신하고 있는데, 주님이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게 된다니요. 말이 안 됩니다. 그러니 주님, 그러지 마세요. 결코 그런 일이 생기지 않을 겁니다. 아니, 그런 일이 없을 것이고 그리 된다 하지 마세요. 라고 베드로가 예수님께 간청합니다. 또 주님의 말씀을 부인하고, 만에 하나 그렇게 된다면 지금까지 우리가 3년이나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따르고 주님과 함께 동행한 우리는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됩니까?
그리하지 마세요. 그런 일 없을 겁니다. 라고 베드로가 예수님께 간청합니다. 부인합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지금까지 말씀하지 않으셨던 아주 가장 심한 질타를 하십니다. 사랑하는 내 제자야 라고 말씀하셨던 주님이 베드로에게 사탄아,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하나님의 일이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일, 바로 대속이요 그로 인한 구원인데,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육신의 일, 사람의 일, 호의호식하고 장수하고 건강하고 육신의 행복만을 구하는 사람의 일을 가지고 내게 이렇게 고난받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하신 하나님의 일을 네가 방해하는 자구나. 사탄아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정녕 나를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각각 자기 십자가를 져야지 나를 따를 수 있고, 육신의 호의호식만을 위하면 천국을 잃게 된다. 나와 함께 하나님의 일을 위해 자기 목숨을 내어놓으면 천국을 얻게 될 것이다. 아멘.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시면서 심판 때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임할 때에 각 사람이 삶을 때에, 생명 있는 삶의 때에 어떻게 행했느냐, 어떻게 마음을 먹었느냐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행했느냐에 따라서 내가 갚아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예수 믿고 감사하고 내가 구원받았음을 감사하고 내가 천국이 확정되었음을 감사해서 우리는 정말 주와 복음을 위해서 나의 삶을, 나의 모든 것을 다 드리고 바쳐야 되겠다 라고 마음만 먹어서 먹는 자가 아니라 마음 먹은 대로 행하는 자에게 갚아주시겠다 라는 약속의 말씀이십니다. 마음은 하루에도 수십 번 먹을 수도 있고 수백 번 바꿀 수도 있는 것이 우리 마음입니다. 그러나 행함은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해서 하는 것이니 이미 어떤 결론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네가 마음먹은 대로 마음먹은 것을 내가 축복하고 그것을 갚아주겠다고 하지 않으시고 행한 대로 내가 갚아줄 것이라 했으니 우리가 일생 주와 복음을 위해서 이 땅에다 열심으로 행하다가 그 행한 대로 주님의 마지막 때 갚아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믿고 모두가 행함에 최선을 다하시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데 오늘은 이 말씀보다 거기다가 아주 중요한 약속을 주님께서 보태십니다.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여기서 진실이라는 말씀은 반드시 이 말씀입니다. 반드시 내가 너희들에게 약속하니 너희 여기 서 있는 사람들 중에 주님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은 바로 어떤 자들입니까? 예수 믿는 자들이죠. 예수님의 약속을 믿는 자들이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들이죠. 예수가 나를 구원하실 분이라는 사실을 믿는 자들이죠. 내 앞에 서 있는 자들, 즉 예수 믿는 자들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왕권을 가지고 올 것을 볼 자들도 있다라는 참으로 어떻 이해하기 힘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심판 때 심판주로 오시겠다는 말씀은 우리는 그 말씀이 진실을 알고 있고 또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은 지금 내 앞에 서 있는 자들, 나를 따르는 자들, 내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들이 중에서, 즉 그들이 살아있을 동안에 인자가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인자라는 말씀, 이 말은 바로 예수님 스스로를 가리키는 말씀이죠. 인자라는 말은 말 그대로 풀면 사람의 아들이란 뜻인데, 이 땅에 생명 있는 사람은 누구나 다 사람의 아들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스스로를 인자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예수는 요셉의 아들이냐, 마리아의 아들이냐, 이 뜻이 아니라 바로 육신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내가 육신으로 왔으나 나는 창세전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하나님으로 계셨던 바로 그 하나님이 아들로 육신을 입고 가지고 이 땅에 온 사람의 아들이라는 육신을 가지고 온 자가 바로 나니까 인자, 즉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이르름이죠. 인자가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다.
그러면 이 말씀은 뜻은 뭡니까? 이 말씀을 놓고 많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이들은 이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아마 예수님이 심판이 곧 이를 것이다. 예수님이 곧 다시 오실 것이다. 바로 이 말씀을 놓고 내가 생명이 있을 동안에, 내가 살아있을 동안에 예수님은 심판주로서 다시 오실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과 당시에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오늘날로 말하면 종말주의적인 믿음을 가지고요, 그렇게 예수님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예수님이 이 말씀에 대한 오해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바로 무엇이냐? 내 앞에 서 있는 자들 중에 나를 따르는 나의 제자들과 나를 따르는 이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있을 동안에 그들이 생명이 다하기 전에 인자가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다는 이 말씀은 바로 무엇을 이름이냐 하면 예수님이 성령으로 오신다는 말씀을 이름입니다. 그래서 성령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고 하나님의 영인데 바로 왕권이라 했습니다. 아까 우리의 말씀의 시작이 하나님은 온 세계의 왕 되신다 라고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을 하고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면 그 말씀과 오늘 이 결론적인 말씀, 성령은 바로 하나님의 왕권 되시는 영이시다. 그래서 왕의 권세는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것이 왕의 권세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왕권을 가지고 오셔서 이제 그 왕권을 소유한 자들에게 바로 하나님의 이름, 예수 이름의 왕권된 권세로 바로 하나님의 권세를 사용하게 해 주시겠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성령이 임한 자들이 이제 마가의 다락방에서 간절히 간구했더니 성령이 임하셨고, 이제 성령 임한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하나님의 왕권이 그들에게 임하게 하심으로 육신의 안위와 호의호식을 버리고 하나님의 일, 영혼 구령을 위해 예수를 전하고 믿게 하는 일에 삶의 최선을 다하고 예수 이름으로 생명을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하는 하나님의 권세로 예수 이름의 신유의 역사를 이루어 나갈 것이다 하는 주님의 약속이다. 바로 성령은 하나님의 왕권이다. 그러니 이러한 자에게 삶의 여정에서 하나님은 보호하시고 축복하시고 마지막 날 행한 대로 갚아주심으로 천국 영생을 보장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예수 이름으로 성령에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왕권을 가져서 예수 이름으로 이적을 행하고 영혼 구령의 삶의 최선을 다하는 복된 성도, 하나님의 보장하심을 받는 성도, 마지막 날에 행한 대로 갚아주심의 은혜를 입는 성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오심은 모든 성도들이 있으나 특별히 성령 충만함을 간절히 구하는 성도들에게 오심은 하나님의 왕권으로 오셨으니 이 하나님의 왕권으로, 이 하나님의 왕권을 사용해서 예수 이름으로 이적을 행하고 예수 이름으로 영혼 구령에 힘써서 마지막에 하나님이 축복하심으로 갚아주시는 복과 천국 영생을 보장받는 믿음의 성도, 성령 충만한 성도의 삶을 하나님은 가장 가치 있는 삶으로 보셨고, 가치 있는 삶을 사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축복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모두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마지막 날 다시 오셔서 심판주로 우리 앞에 서실 예수님 앞에 섰을 때 보상함을 보장받는 성도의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주여, 나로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왕권을 소유하여 생명을 살리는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하소서. 다 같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여 도우시고.